디지털 사회의 뇌파 생체실험, 가족이 아닌 가해자들이 만든 끔찍한 윤리적 위기. 디지털 사회의 뇌파 생체실험, 뇌파 생체실험의 정의와 위험성. 최근 디지털 사회에서 뇌파 생체실험이 등장하며 윤리적 문제들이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개인의 뇌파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감정, 기억, 심지어 행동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사용될 경우 개인의 자유의지는 심각하게 침해될 수 있으며 더욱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들은 주변에서 가해자들로부터 죽어라는 말과 같은 상스러운 욕을 듣고 조롱의 웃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연령, 성별, 국적을 불문하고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많은 장소에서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공격을 감행하며 심지어 가정 내에서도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왜 이렇게 행동하는가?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가해자들의 행동을 보면 이들 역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조종되어 광적으로 조직 스토킹을 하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은 매우 충격적이며 이들을 조종하는 존재는 누구이며 그 목적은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늘어나는 추세라는 점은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이는 주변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속삭임이 있을 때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피해자가 아닌 모든 사람들이 생체 실험의 잠재적 표적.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로부터 피해를 입는 것은 특정 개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의식하지 못한 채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잠재적인 피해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